제가 채무 탕감, 회생 파산을 전문으로 변호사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직업은, 이런 직종은 잘 망한다, 그런 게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주의할 사항은 어떤 직종은 무조건 망하고 어떤 직종은 무조건 잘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 시기마다 이 흐름을 타는 업종들이 있어요. 좀 잘 안 되는 힘든 업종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우리 예전에 세월호 사태 있을 때 그때 너무 안타까운 일이었잖아요. 국가 예도기관이라고 모든 공공기관과 공무원들은 행사 금지가 되면서 그때 행사 기획회사들, 이런 회사들 많이 폐업하고 회생파산 많이 하셨죠. 그리고 코로나 시절에 집합금지, 거리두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모여야만 행할 수 있는 식당이나 행사업장이나 단체를 대상으로 하는 자영업, 이런 것들이 많이 힘들어졌죠. 최근에 회생파산을 많이 오는 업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이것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순위입니다. 예전에는 별로 오지 않다가 최근에 많이 오는 업종들을 위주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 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온라인 도소매 유통업체. 여러분, 오프라인에서 도소매 유통을 하는 것은 동대문이나 남대문 상가에 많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코로나 집합금지 됐을 때 그 당시에 회생 파산을 많이 하셨고, 최근에 오시는 분들은 온라인 도소매 유통업체 사장님들이 많이 오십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아니면 쿠팡이나 지마켓에 물건을 올려놓고 팔고 이렇게 하시는 사장님들 있죠. 주로는 이공삼공 젊은 세대가 많이 하시죠. 이런 업종은 남성분도 많지만 여성분 비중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어떤 사이트에서 물건 사와서 국내 사이트에 판매하는 건데, 특별한 개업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거주하는 오피스텔에서 충분히 영업이 가능하신 거죠. 최근에 왜 이렇게 온라인 유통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실까 생각을 해봤는데, 요즘 유튜브에 보면 그런 거 많잖아요. 내가 이십 대에 뭐 슈퍼카를 타는 이유, 내가 삼십 대에 뭐 한강뷰 보이는 아파트를 갖게 된 이유, 내가 삼십 대에 오십억을 번 비결, 뭐 이런 거 영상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영상 보면 이제 영업이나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난을 벗어나고 경제적 자유를 얻고 사업에 뛰어나질 수 있다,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모든 분야에서 전문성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훌륭한 병원을 경영하는 방법, 법무법인을 잘 경영하는 방법, 건설 시공을 잘하는 방법, 이런 전문적인 분야는 설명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진입 장벽이 낮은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이나 뭐 지마켓에 입점해서 물건 파는 거, 이쪽 부분을 중심으로 강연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걸 최근에 보는 이공삼공 엠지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돈 버는 수입 행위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런 강의를 보고 온라인 유통을 많이 시작하게 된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그 업종에서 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남의 물건 떼와서 그대로 파는 거니까 차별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경쟁이나 제살 깎아먹기나 이런 식으로 경쟁이 될 수밖에 없고, 예전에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을 때는 어, 자기들끼리 돈을 벌었을 수 있지만 진입장벽이 낮아서 누구나 수월하게 진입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파이 나눠먹기 이런 게 좀 많이 됐죠. 그래서 매출이 나와도 생각보다 남는 돈이 별로 없다, 쓰다 보니까 채무가 늘어났다, 이런 게 대부분의 원인이고, 특히 온라인 업체에서 매출금을 빨리빨리 입금을 해줘야 되는데 늦는 경우가 많아요. 돈이 없으니까 대출을 해서 다음 물건을 사오거나 생활비를 쓰면서 본의 아니게 이제 돌려막기가 시작되어 버리는 거죠. 이자 때문에 채무가 금방금방 늘어나니까 형편이 많이 힘들어져서 회생이나 파산을 하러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 위 설명드릴게요. 건설, 시행, 시공, 이쪽 부동산 업계에 계신 분들. 자, 여기에 보면 그 시공회사, 건설회사가 있고요. 그 밑에 있는 협력업체도 있고, 그 안에 실내 건축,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전기 설비 같은 거 하시는 분도 있고, 다 만들어낸 그 아파트나 상가를 분양하시는 분양 대행회사, 분양 상담사도 있고, 공인중개사도 있고, 내가 그런 시공업자는 아니지만 내 친구가 뭐 전원주택 지어서 분양한다길래 그 친구 믿고 돈을 삼억이나 오억 빌려줬는데 엎어지는 바람에 돈 빌려주고 물려가지고 나도 회생 파산하게 생겼다, 이런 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건물을 지어서 파는, 분양하는 그 일련의 과정에 엮여있는 직업들이 최근에 회생 파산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업종들의 문제가 노동 집약적이잖아요. 어떤 회사가 망해버리면 그 밑으로 줄줄이 그냥 결제 못 받으면서 연쇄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최근에 문제가 됐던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규모가 워낙 크잖아요. 그 정도 사이즈가 되니까 국가에서도 신경 쓰고 채권단도 신경을 써서 워크아웃을 해서 어떻게든 살려주려고 최대한 많은 기회를 주는데, 그건 회사가 클 때 얘기고, 지방에 가보면 중소규모의 건설회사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모르지. 그 회사들이 힘들다는 거는 일반 국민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런 회사는 정부의 별도의 지원이나 대책 없이 망해버리거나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최근 몇 년 전에 부동산 뜬다고 할 때 대부분은 지역에서 전통이 있는 건설사, 시공사도 많이 있고, 또 실내 건축이나 전기 설비 같은 분들은 삼십 년 이상 근무하신 베테랑들이 창업한 그런 자영업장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도 원청에서 이제 부도가 나니까 연쇄적으로 자기들도 거래대금 못 받아서 채무가 많이 생기고 사업이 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분양 상담사들, 분양 대행회사 이런데 저금리 때는 돈을 많이 벌었죠. 그때는 지어놓으면 다 팔리니까. 분양 상담사 같은 경우는 하나 팔 때마다 그 매각 금액의 몇 퍼센트 인센티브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팔 때마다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렇게 많은 돈을 버시다가 지금 고금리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지니까 아무도 부동산 분양이나 투자에 관심이 없으니까 졸지에 실업자가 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공인중개사님들, 공인중개사는 당연한 거죠. 그 부동산 거래가 침체되고 거래가 없으니까 매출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죠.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부동산 잘 나갈 때 자기 동네에 좋은 매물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중개사님께서 저거 좋은 매물이다 이런 걸 잘 알고 계시니까 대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받아가지고 그 상가 건물을 자기가 매입해버리는 거죠. 그때는 부동산 중개거래도 잘 될 때였으니까. 지금 갑자기 경기가 나빠지니까 자기가 내야 되는 이자는 두 배, 세 배로 올라갔는데 이제 부동산 중개 수수료는 거래가 없어서 자꾸 내려가니까 망하는 공인중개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삼 위는 식당하고 학원입니다. 코로나 직격탄이었죠. 그때 뭐 사 인까지는 되고 오 인은 안 되고 아홉 시까지는 되고 그 뒤로는 안 되고, 그것 때문에 식당에서 원활히 영업하기도 쉽지 않았을 거고, 회사의 회식이나 기관의 행사나 아니면 친구들끼리 뭐 동호회나 동창회 이런 것들 거의 다 취소가 됐었죠. 근데 식당보다 더 힘들었던 게 이 차집 있죠. 호프집들, 식사 끝내고 술 한잔 하러 가는 데들, 이런 데가 더욱더 힘들어졌죠. 밥만 먹고 집에 가버리니까. 근데 다만 식당 같은 경우는 의외로 코로나 때 힘들긴 했는데 잘 버텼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정부에서 자영업자들을 어떻게든 살려놓으려고 한꺼번에 망하면 안 되니까 이 힘든 거를 천천히 이제 풀어가려고 대출을 많이 내줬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일, 이 년은 어떻게든 버텼는데 더 이상 못 버티고 지금에 와서 이제 쌓아놓은 채무를 돌리고 돌리다가 이제 터뜨리는 그런 식당이나 호프집이나 이런 요식업종들이 많이 있으시죠. 그리고 이와 다른 종류로는 배달 전문 업체 있죠. 이 배달 전문 업체는 코로나의 타격을 받진 않았어요. 오히려 코로나 때 배달 전문 업체가 뜨니까 그때 잘 된다는 얘기를 듣고 차렸으니까 코로나의 타격은 없었는데 거리두기가 종료가 됐잖아요. 배달을 시켜 먹는 횟수가 급격하게 줄어드니까 뒤늦게 투자해서 들어가신 분들은 끝물에 물려가지고 지금 가게를 팔지도 못하고 채무만 많이 생겨서 매출은 안 나오고 힘들어지신 경우가 많이 있죠. 자, 그 다음에 힘든 게 학원입니다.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학원일 수도 있고요. 또는 피트니스 클럽 아니면 요가나 필라테스 수업을 하는 자영업자일 수도 있고, 거리두기 기간 동안 모이지를 말라니까 뭐 방법이 없잖아요. 못 모이는데 학원을 어떻게 운영합니까? 그러니까 힘들었지. 다만 요 업종에서도 차이가 조금 있는 게 집합금지 명령이 나왔을 때 그때쯤에 피트니스 클럽들은 파산을 많이 하셨죠. 그때 바로 힘들어지고 대책이 없으니까. 그리고 시설비 같은 게 많이 드니까 그분들은 오래 못 버티시거든요. 매장도 대부분 다들 대형 매장이고 크잖아요. 그러니까 몇 달 못 버티고 바로 망하시고 회생 파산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반대로 중고등학생이나 초등학생 학원 같은 경우는 학원을 문을 닫는다 하더라도 그 원장님이나 강사 선생님 같은 경우는 개인 과외를 하면서 프리랜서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든 일 년, 이 년 꾸역꾸역 버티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때 망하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까지 버티셨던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대신 학원은 지금에 다시 힘들어진 게 어린이나 청소년의 취약 아동의 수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어린아이들이 안 태어나니까 요 계층만 집중적으로 빛의 속도로 줄어들고 있죠. 그러니까 동네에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애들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오시면 원생 모집에 굉장히 애를 먹고 계시죠. 거기다가 인터넷 등의 발달로 중고등학생 학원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하는 일타 강사한테 강의가 많이 몰리니까 지역의 군소규모 학원들은 또 힘들어지는 것도 있고, 이래저래 학원 원장 선생님들께서는 많이 힘드시고, 이와 유사한 게 어린이집도 최근에 많이 힘듭니다. 원생은 적은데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 수지 타산을 맞추기 힘들어서 망하거나 폐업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 위는 영끌 아파트나 아니면 분양권 있죠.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많이 망하고 있습니다. 영끌 아파트나 분양권 받으신 분들을 직업이라고 설명해야 될까 뭐 고민을 좀 해봤는데, 부동산 잘 될 때 본업을 그만두고 전업으로 돌아서서 갭 투자만 수십 개씩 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주업이 있다 하더라도 또 집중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직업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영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전 국민의 골칫덩이죠. 정부에서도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한 번에 터뜨리자니 사회 경제적 충격이 너무 클 것 같고, 그렇다고 모든 담보대출 이자를 정부에서 대신 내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금리가 높아서 이자를 많이 내는 문제도 있는데요. 들어오는 수입이 줄어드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저금리 때 자영업이 잘 되는 것도 많았고 또 기업에서도 매출이 늘어나니까 성과금이나 상여를 많이 준 것도 많았잖아요. 나 정도면 한 달에 오백 원 벌겠다, 천만 원 벌겠다, 그거를 기준으로 영끌을 해서 아파트 담보대출을 많이 받았죠. 근데 고금리 때문에 담보대출 이자 내야 되는 거는 두세 배로 늘었는데 갑자기 침체기가 되어서 남는 돈이 별로 없다, 오히려 적자를 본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또는 급여생활자 같은 경우도 권고사직을 당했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들어오는 돈은 이백, 삼백 오히려 마이너스로 줄어버렸는데 나가는 돈은 두 배씩 늘어나는 이런 힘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영끌 투자하시거나 갭 투자하신 분들은 뭔가 방어하거나 준비하실 시간 자체가 없었죠. 급속하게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특히 분양권, 총 분양대금의 십 퍼센트만 자기 자본으로 넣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중도금 대출, 잔금 대출을 받아서 넣잖아요. 헬 게이트 그 자체입니다. 주로 분양권이 문제되는 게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보통 생숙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지산이라고 부르는 거. 그나마 운이 좋으신 분들은 시행사의 프로모션 때문에 당분간은 중도금 대출에 대한 이자를 시행사에서 대신 지원을 해주니까 그것 때문에 버티고 계신데 그것도 영원하지 않단 말이죠. 계약 조건에 따라서 자기가 이자를 부담해야 되는 시기도 오고, 또는 이제 완공이 되어 갈 때쯤 자기가 분양받고 이전 등기하면 그야말로 영끌 생숙, 영끌 오피스텔, 영끌 지산이 만들어지는 거죠. 경기가 힘드니까 지산에 들어오겠다는 아이티 업체도 별로 없고 생숙을 이용해서 사업하겠다는 사람도 별로 없고, 이러니까 그 부동산으로 만들 수 있는 매출은 없는데 담보대출 이자는 매달 몇백만 원, 천만 원씩 이렇게 지출해야 되는 굉장한 어려움에 처하게 되신 거죠. 그럼 싸게 팔면 되지 않느냐고. 근데 제가 채무자님들하고 많은 대화를 하고 일단 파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노력을 해보고 전략을 짜봤는데 정말 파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문의 전화 자체가 없거든요. 누가 사겠다는 전화가 와야지, 그래야 뭐 가격을 뭐 싸게 팔든 뭐 적당한 가격에 팔든 뭐가 결정이 될 건데 문의 전화 자체가 없다니까요, 분양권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분들은 끌어안고 있다가 대출 이자를 못 내니까 그냥 망하시는 거지. 특히 사람이 하나 분양받고 끝냈다 이런 분들 잘 없어요. 빌라나 아파트 갭 투자 세 개, 네 개 들어가고 분양권 한 세 개 받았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고, 아니면 부부끼리 남편 두 개, 와이프 두 개 이렇게 분양받았다. 분양권도 그야말로 영끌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많이 힘들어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위. 일 위는 주식 코인 투자자입니다. 이것도 직업으로 분류할까 고민을 많이 해봤었는데 원래 주식이나 코인을 전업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또는 다른 주업이 있었지만 투자의 재미를 보시고 전업으로 돌아선 분들도 많이 계셨고, 투자부로서 열심히 투자 활동을 하셨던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것도 직업으로 한번 분류해 보았습니다. 거의 체감상은 압도적입니다. 그냥 제가 하면서 느끼는 순수한 제 감정상 주관적으로 직감적으로 느낄 때는 이 위부터 십 위를 다 합친 것보다 일 위 주식 코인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세대마다 차이가 좀 나긴 하거든요. 이공삼공 세대 같은 경우는 주식보다는 코인을 많이 하고 해외 선물 이런 것도 많이 하죠. 세대가 아무래도 좀 도전적이고 용감한 세대다 보니까 뭐 삼성전자 이런 걸 투자해서 일 년에 오 퍼센트 먹겠다, 십 퍼센트 먹겠다 이런 사람은 거의 없고요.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왜 그 가중치가 적용된 금융상품들 있잖아요. 세 배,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배팅하는 거, 말로 표현할 때는 금융상품이고 주식코인 투자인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도박과 별 차이 없는 것들, 이런 거 투자했다가 원금 한 방에 녹아내리고 투자하려고 빌린 돈 채무로 그대로 남아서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시고요. 사공오공 이상 세대 같은 경우는 코인보다는 주식을 많이 했습니다. 사공오공 세대에서 코인 때문에 왔다 하시는 분들은 다단계에 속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지금은 정리된 것 같은데 불과 일 년, 이 년 전만 해도 저기 선릉역의 테헤란로 대형 빌딩들 층층마다 전부 코인 주식 다단계 업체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어떤 에이비씨라는 코인을 개발하고 토큰을 개발한다, 이게 뭐 해외에 유명한 누가 우리 개발에 동참하기로 했고, 이게 개발이 되면 중국의 어떤 회사가 우리와 같이 가기로 했고, 뭐 미국 정부에서 승인을 했고, 나중에 나스닥에 상장이 될 것이고, 현혹되는 말들을 해서 우리 회사에 투자해라, 투자하시면 여러분에게 투자 수익금으로 코인과 토큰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다단계 회사들이 많이 활개를 쳤었죠. 지금 이렇게 들으면 에이, 그런데 누가 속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사기꾼들도 그걸 안다니까요. 다단계 업체들도 그걸 이미 충분히 잘 알고, 그러니까 속지 않는 사람을 붙잡고 속이는 게 아니라 속을 만한 사람만 찾아다니면서 속을 만한 사람만 쉽게 속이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고령자, 나이 많으신 분들, 사리 분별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런 사람들한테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해서 테헤란로에 근사하게 차린 사무실로 초대해서 강연에 설명회 하고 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투자 받아서 그 어플리케이션에 코인이나 토큰 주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죠. 그 다음에 많이 속는 게 전업주부, 그리고 스물한두 살 먹은 사회 경험 없는 대학생들, 그리고 구조가 다단계 형식이다 보니까 회원이 회원을 데리고 오게 만들어서 데리고 온 회원한테 수당을 더 준단 말이에요. 포상금 같은 걸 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빠진 사람은 자기의 친구의 막 가족의 돈 다 빌려와서 가입시켜가지고 수당도 받고 자기 등급도 높아져서 수당을 더 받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았고, 주식코인에서 샀다 팔았다 해서 돈을 많이 버신 훌륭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돈을 잃은 사람이 많고 그 중에 상당수는 채무 탕감을 상담받은 사람들이 많이 계시고요. 실제로 돈 번 사람들은 그 예전부터 코인이 이렇게 활성화되기 전에 코스닥의 주가 조작하던 그런 세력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이번에 코인이 뜨니까 그대로 이제 그 기법 그대로 코인 발행해가지고 거래소에서 상장해가지고 그분들이 돈을 다 벌었죠. 아니면 방금 얘기했던 분들 다단계 회사 있죠. 또는 그 주식 코인 리딩방 있죠. 리딩방 만들어가지고 정보 줄 테니까 우리 유료 회원으로 들어와서 오백만 원, 천만 원 내라, 이렇게 회비 받고 실제로 주식 코인 샀다 팔았다 해서 돈을 번 개미는 별로 많이 없죠. 영끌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 아파트 샀다 팔았다 하면서 갭 투자 잔뜩 해가지고 돈 번 개인은 별로 없고, 오히려 은행들이 돈을 많이 벌었죠. 은행들이 역대 최고의 영업이익을 남기고 직원들한테 성과급 잔치하고 그렇게 많이 했죠. 오늘은 최근에 잘 망하는 직업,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거든요. 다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직업이 잘 망한다 절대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몇 년 전에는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최근에 유달리 많이 와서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직업에 대해서 제가 주관적으로 순위를 한번 매겨봤습니다. 한편 남대문, 동대문, 그리고 그 통신 판매업자들 있죠. 휴대폰 파시는 분들, 그리고 보험 설계사, 중고차 파시는 분들, 그리고 제조업 중에서 금형, 주조, 사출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순위에 뺐던 이유가 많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분들은 일 년, 이 년 전에 이미 다 회생 파산 다 하셨고 오늘 순위 매긴 분들이 최근에 오신 분들이다. 그래서 이분들은 순위에 넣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내가 몸담고 있는 업종이 많이 힘들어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무래도 빚을 지기 전에 적절한 타이밍에 정리를 하시던가 아니면 좀 다른 방법을 모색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해서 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